다음은 잘 사는 군민, 살고 싶은 서천, 서천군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. 서천군은 산과 강 그리고 바다가 공존하는 청정지역으로 1500년 전통의 한산 세모시와 백제왕가의 전통주인 한산 소곡주를 비롯하여 서래야 쌀, 서천김 등 특산품으로 유명합니다. 또한 해양 바이오 산업의 거점이 될 장항국가생태산업단지와 국립생태원, 국립해양생물자원관, 금강하굿둑, 철새도래지 등 풍부한 관광자원을 보유하고 있으며 문헌 서원, 이상재 선생 생가지, 이하복 고택과 같은 문화유적이 있어서 보고 느끼고 맛보는 관광하실 수 있는 문화관광의 고장입니다. 서천군 선수단의 힘찬 격려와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.
서천군의 명예를 걸고 서천군 화이팅! 서천군 선수단 화이팅! 서천군 체육회 화이팅!
제76회 충청남도 도민체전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. 서천군 선수단의 선전을 기원합니다.